수영돼지국밥. 뭐 먹을래? 감사합니다. 자, 국수살이부터. 국수살이 넣어줄까?
어.
<laughs> 왼손으로 먹어라.
아이.
깔끔하네. 밥 말아줄까?
어.
아, 뜨거, 뜨거. 아, 뜨거. 아, 저 오늘 왜 이렇게 추운 건데? 아, 광안리면 딱 갔어야 된다. 맛있어. 맛있나? 다 먹었지롱. 시소리. 가자. 어? 하긴 하나. 감사합니다. 야, 면 진짜 탱글탱글해 보인다. 아, 이거는 이거 부어서 그냥 먹는 거야. 나는 이거 그냥 다 부어서 먹는 건가 보다.
어, 레몬 안 짜?
와, 레몬 짜야 돼. 면 생각보다 많은데? 우리 세 개 다 못 먹었을 것 같은데? 면이 엄청 탱글해서 이게 호로록이 안 된다.
어?
튀김. 셋.
여기 튀김 진짜 맛있네?
튀김 맛있다.
미친 거 아니야? 이야, 미쳤어. 찌질이다. 맞아, 잘 찾아왔네.
네.
야, 근데 목요일에 휴무다.
그러게?
뭐 먹을래?
더 이쁜 거 이거.
힐콤파이.
뭐가 제일 이쁘지?
아무거나. 이렇게 귀여운 걸 팔아? 이걸 또 사고 싶잖아. 헉, 이 뭐야, 고양이 스티커? 이거 귀엽다.
아, 이런 걸 2,000원 주고 한다고?
짜잔. 이 콘파이가 유명한 것 같은데?
파?
콘파이, 콘파이.
사볼까?
아니, 이거 나 이거 한번 먹어볼게.
아,
왜 이렇게 흐물흐물해? 엄청 맛있는데?
엄청 맛있어?
어, 엄청. 콘 크림 파이 같아. 맛있지?
너무 맛있다.
응, 엄청 맛있는데?
와, 진짜 맛있다. 뭐지?
맞지? 소금빵에. 다 맞나? 이게 뭐야?
공복빵 냄새 난다.
왜 이렇게 그냥 빵인데?
아, 그래?
딱 그 소금빵 그 특유의 그냥 심심한 맛. 뭔데? 4시. 스파이더맨 봐야지. 바깥에 자리?
아니, 어디든.
어디든?
어, 이거 하나 있긴 하네.
아, 맨 끝에 우리 그때 먹은 자리 옆자리 아이가 이거.
어, 맞네, 맞네.
부평양곱창 소금구이 먹으러 왔어요.
<laughs> 김 엄청 많이 나네.
먹자.
근데 우리 왜 숟가락이 없어? 없지? <laughs>
저번.
직접 구워주시나요?
아니요, 올려드리고 손질만 해드리면 손님들 직접 보시면 일이 많은 사람은 여기만 매일 수 없다.
아니. 아,
손님 없으면 얼마든지 끼워드리지.
네.
진짜 구워주고 싶는데 그게 상황이 그렇지 뭐. 잖아요. 참, 저 양이잖아요.
네네네.
요거 염통이죠.
네.
양, 염통, 버섯.
네.
요거 세 가지는 우리 소고기 살코기 있잖아.
네.
살코기 구워 먹듯이 구워 먹는.
아.
그래, 행님 들고 오니까.
근데 뭐가 된다던데?
이거 먹어. 먹자, 먹자, 먹자.
이거 다 그냥 기름장에 먹을까?
검사 겁나 맛있어. 엄청 먹어.
괜찮은데? 대박인데? 술 먹고 싶어?
나라의 있을.
그렇게 해석이.
따라란.
염통.
염통 먹어.
와.
맛있지?
염통 진짜 맛있는데? 대존맛. 이 양이 진짜 맛있다.
야, 맛있어? 나야.
양이 진짜 맛있다.
1대1인갑다. 아, 맞다. 그때도.
아, 진짜 맛있다. 야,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은데?
사람들 내뭐 마블 다 보라는데.
응.
어쩔 수 없다. 너도 알잖아.
역시. 소주 2병 부수고 피자 먹으러 왔어요. 짠! 오늘 왜 이렇게 탄 걸 많이 먹는 것 같지? <laughs> 느낌이. 아, 야, 근데 별로 맛이 없다. 김치가 별로 맛이 없는 김치인가? 아, 이렇게 늘어나는구나. 쭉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<laughs> 먹어라, 먹어라.
끈화를 위하여.
끈카를 위하여? 차돌박이 칼국수.
빼기.
오. 난 차돌박이 비빔.
이.
계란 후라이. <laughs> 이야, 쩐다. 나는 비빔 차돌 칼국수. 뭐야, 우리 그냥 부추전이지 이거.
어.
야, 근데 그 양념 안 넣어도 맛있는데?
응.
양이 엄청 많다.
차돌 맞나? 차돌 없는데? 내 거에.
그러게. 부추도 됐다 많이 들어있다.
이거 맛있네.
맛있어, 매우 맛있지? 칼국수. 칼국수.
대만한 거 파시고.
나는 근데 그냥 칼국수가 맛있어가지고.
어, 그래?
진짜 집에서 만든 맛인데? 엄마가 해준 맛? 진짜 차돌박이 칼국수 차돌박이 하나도 없어? 응? 이거 말해. 음료수 먹어야지. <laughs> 어? 그 맛이야? 근데 이렇게 빨리 줘? 딱들이. 어디서 산 거야?
광교 아트박스에서 사왔거든.
<laughs> 카페헤르. 아니.
뭔데?
아, 깜짝해가지고.
아,
안녕하세요. 소식.
유루야. 잘. 너무 귀엽다.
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엽다. 미쳤다. 다리 봐. 해보자.
아, 이렇게 조그매. 아이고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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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많이 컸네? <laughs> 제법 무겁네. 6.4kg면. 무거워. 옳지, 옳지. 알았어, 알았어. 응? 어. 잠깐만. 침 흘렸어? 아니야? 자동차 점 만세.
짬무라.
그거 어떻게 카페에서 낙지가 이렇게 튀어나오는지 나도 의문이다. 몇 마리야 이거? 엄청 많은데?
다들 앉으세요.
네.
잘 먹겠습니다.
저르르르 껍질 껌. 어?
잡아놓으면 지가 알아서 먹어.
아, 진짜요?
대신 가슴은 잡고 있어야 돼.
언니 건 소금구이네.
끌어줘도 잘 자는 거 아니야?
어, 안 끓여도 잘 자.
자는데 나
땡초가 매운 거 같아.
밥이랑 같이 먹자.
와우.
못 끌고 있음. 못 끌고 있어.
너무 맛있어.
이거 먹어봐.
자, 쟤는 뭐요?
이거 안 먹어봤어?
난 딸기. 와, 올해 첫 딸기다.
맛있지?
야, 제일 좋은 맛 미쳤다.
이거 진짜 맛있음.
한 번도 안 먹어.
흑임자. 딱이지?
아, 언제든지 온다. 대한양이다.
미쳤다.
나 녹차 싸가야겠다.
무슨 일이고 이거.
<laughs> 어떻게 혼자 뭐야?
바닥에 있는 것도 주워 먹고 있다.
피 검사하면 다 나와.
아, 피검사. 제일 왼쪽 게 희한하게 좀 크네.
콩에 많이 들어가.
제일 쿠키 만들기.
아마.
힐링 머랭.
아, 왜 아무도 안 넣고 있는데.
눈치 게임.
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화났네.
대가리. 아, 오늘도 혼밥을 해야 되는데 오늘 혼밥 메뉴는 연어랑 막 각종 야채들이 이렇게 섞여 있네요. 딱 맛있어. 이렇게 특이한 술이 되게 특이한 술이 있어요. 충북 충주 술인 것 같은데 이렇게 유자랑 사과.
조금 올라가 있습니다.
메뉴가 하나야? 숯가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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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이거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? 아, 진짜 숯가지. 저희는 500시간 숙성시킨 먼저 불판에 코팅시킨 후에 구워 드시면 더 맛있어요. 오. 이거? 야, 육회 진짜 맛있는데?
약간
늑간살? 맛이 달라?
제일 맛있지.
노루고기 맛 난다.
네, 이별벤트 하시겠어요?
와인,
예, 예.
와인.
네, 와인콕 샹들리아 하나 드릴까요?
네.
네네.
생와사비.
와사비 엄청 매운 거 쓴다. 나 이거 먹어야겠다. 숯가지. 야, 이거 엄청 맛있다. 뭐야? 그 맛 나는데? 콩자반. 맞지? 뭐 영국 황실에서 쓰는 소금이라고 이게? 근데 이거 있는 질기다. 맞지? 하박 하박. 먹는 거 아니야? 먹는데? 감사합니다. 완전 맛있는데? 와, 진짜 이런 소고기에 쌈장 완전 사치다, 사치. 먹는 거 아니다, 저거. 소금은 없겠지? 뭔데 남겨놓은 두 점은 뭔들 다 맛있네.
넣어 드시면 되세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
계란 색깔이 누리끼리하다. 여기 평양냉면 나는데? 먹어볼래? 국물? 니 중국에서 북한 식당 가봤나? 그냥 먹는 거 추천한다니까 그냥 먹어봐야지. 고민된다. 넣을까 말까? 양념장. 안 넣는 게 맛있어. 된장맛. 다 먹었다. 붕싱 붕어빵 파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여기 바로 카페는 사람 다 차 있다니까? 이 봐라, 이 봐라, 이 봐라. 다 어디, 우와, 완전 만석이다, 여기도. 왜 이렇게 사람 많아? 진짜 해운대에서 완전 눈치 게임 제일 실패했다. 진짜 초코 낭낭하다. 와, 버티 초코. 어때? 크로와상?